오늘 영상은 우리 집 통신비를 지켜줄 골키퍼 인터넷 끝판왕과 함께합니다. 지난 맨시티와 아스날의 경기에서 로드리가 부상을 당하면서 무릎을 붙잡고 경기장을 떠났는데 이 부상이 십자인대 파열, 시즌 아웃급 부상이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ESPN의 보도에 따르면 맨시티의 로드리가 십자인대 부상으로 시즌 아웃 가능성이 커졌다 라는 이야기가 나왔어요. 조금 더 자세하게 읽어보면 로드리가 월요일 아침 실시한 검사 결과 아스날과의 경기에서 오른쪽 무릎에 전방 십자인대가 파열된 것으로 나타났다. 그래서 회복 기간 동안 시즌 내내 경기에 출전하지 못할 가능성이 크다고 한다. 현재 로드리가 추가적인 검사를 받을 예정이지만 모든 상황들이 현재 십자인대 파열을 가리키고 있는 상황이다. 그래서 로드리가 바르셀로나에서 십자인대 부상에 대한 수술을 받을 가능성이 높아졌다. 그리고 온스테인 기자 같은 경우에는 워낙에 이제 정확도를 중시하는 기자다 보니까 로드리가 추가적인 검사를 받을 동안까지는 확실한 부상 결장 기간은 확인되지 않지만 분명한 건 장기적인 결장이 예상된다 라고 올렸어요. 그리고 이 로드리가 부상을 당하자마자 지금 맨시티에게 당연히 비상 상황이라고 불릴 수밖에 없는 건 로드리가 있을 때와 없을 때의 맨시티의 경기력과 경기 결과에 대한 차이가 매우 매우 큰 상황이죠. 예를 들면 바로 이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로드리의 십자인대 부상으로 맨시티에게 얼마나 큰 피해가 있냐면 맨시티에서 로드리가 있을 때와 없을 때가 엄청나게 차이가 난다. 특히나 맨시티는 로드리가 나왔을 때 최근 76경기 중에 단 1패만 기록을 한 상태다. 그 1패가 언제냐면 지난 시즌 FA컵 결승전, 맨유와의 결승전에서 패배한 거, 그거 한 번이고 그 경기 한 번을 제외하면 최근 로드리와 함께했던 76경기의 경기 중에서 단 1패밖에 없는 거잖아요. 실제로 리그에서 기록을 보면요. 지난 시즌 로드리가 38라운드 중에서 4경기를 못 나왔습니다. 7라운드 울버햄튼, 8라운드 아스날, 15라운드 아스톤빌라, 그리고 33라운드 루턴타운전. 이렇게 4경기를 못 나왔어요. 그리고 이 38라운드 중에 이 4경기를 제외한 34경기에서 선발로 출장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4경기에서 울버햄튼전 패배, 아스날전 패배, 아스톤빌라전 패배, 루턴타운전만 승리했어요. 그러니까 지난 시즌에 프리미어리그만 놓고 봐도 로드리가 빠졌던, 선발로 나오지 않았던 4경기에서 1승 3패를 기록을 했습니다. 그만큼 로드리의 영향력이 맨시티에게는 절대적이라고 볼 수밖에 없고 괜히 로드리가 발롱도르 후보에 오르는 것이 아니거든요. 특히나 로드리가 이제 놀라운 것은 뭐냐면 수비형 미드필더지만 맨시티가 공격을 할 때 정말 큰 영향력을 보여주는 선수입니다. 예를 들면 이제 어떤 게 있냐면 당연히 맨시티를 만나는 팀들은 밀집 수비를 펼칠 때가 많잖아요.
그런데 이 밀집 수비를 펼칠 때 로드리가 맨시티의 경기 구조를 만드는 역할을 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오른쪽에 사비우, 왼쪽에 도쿠, 좌우 측면 공격수들이 넓게 퍼져 있고 여기에 더해서 데브라이너와 베르나르도 실바까지 높게 올라가잖아요. 근데 여기서 그바르디올이 한 칸 올라가면서 공격을 도와줄 때 3백의 형태가 좀 만들어진다. 그 순간 사실 오른쪽에 있는 워커라던가 왼쪽에 있는 디아스 뭐 이런 선수들이 3백에만 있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좀 올라가서 변수를 창출을 해줘야 되거든요. 이때 로드리가 미드필더 라인에 있다가 상대 선수 한 명을 끌고 내려옵니다. 그럼 끌고 내려올 때 공간이 중간에 순간적으로 만들어지면서 이 공간으로 베르나르도 실바가 내려온다거나 데브라이너가 내려온다거나 아니면 뭐 워커가 중앙으로 들어간다거나 이런 공간을 만들어주기도 해요. 그리고 만약에 상대 수비가 끌려 나오지 않는다 라고 했을 때는 로드리가 내려오면서 수비 라인 자체가 조금 더 넓게 펼쳐집니다. 그럼 넓게 펼쳐졌을 때 주변에 있는 수비수들이 순간적으로 올라가면서 상대가 예측하지 못하는 플레이들을 많이 할 수가 있는 로드리가 주도를 하거든요. 그래서 경기 중에 보면 로드리가 계속 수비진에게 이야기를 하면서 위치를 지정해주는 장면들이 참 많아요. 로드리가 이번엔 살짝 오른쪽에 좀 빠져있는 상황인데요. 여기서 상대 수비가 중앙에 촘촘한 수비 블럭을 만들고 있습니다. 근데 그 순간 로드리가 가운데로 들어가주면서 선수들에게 이야기를 하면서 좌우로 퍼져라 라는 지시를 해요. 그래서 이 다음 장면을 보면 로드리가 가운데로 들어와서 볼을 잡을 때 일단 선수 한 명을 본인에게 끌어당깁니다. 그리고 주변에 있던 선수들이 로드리가 내려오니까 좌우로 올라가기 시작하죠. 그러면서 이제 이 올라가는 공간들을 로드리가 만들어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다음 장면을 보면 로드리가 수비수 한 명을 끌고 내려왔을 때 3백 같은 형태가 만들어지면서 좌우 중앙 수비수들이 올라가면서 이 공간을 활용할 수 있는 이런 장면들이 만들어집니다. 다른 장면을 보면 이제 이런 장면인데 3백을 형성하고 있고요. 이때 로드리가 살짝 미드필더 라인에 있다가 내려와 주면서 순간적으로 왼쪽에 있는 아칸지가 올라갈 수 있게 만들어요. 그래서 이 다음 장면을 보면 로드리가 내려와 주기 때문에 아칸지가 순간적으로 올라가서 상대가 예측하지 못하는 공간으로 변수를 만들어주는 움직임을 가져갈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 공간으로 일단 패스가 들어가면서 아칸지가 상대 수비를 공략하는 장면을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 로드리가 1차적인 빌드업 과정에서도 계속 수비 라인과 이야기를 하면서 상대 수비를 어떻게 하면 공략할 수 있을지 이러한 구조 자체를 만들어주는 선수고, 여기에 더해서 로드리가 상대 수비 라인 사이에서 움직일 때 중요한 건 수비 라인에서 볼을 받아서 공격 라인으로 패스를 넘겨주는 이 패스 자체를 굉장히 잘해줄 수 있는 선수죠. 그냥 수비형 미드필더가 아니라 마치 공격형 미드필더처럼 창의적인 전진 패스를 넣어줄 수 있는 선수잖아요. 그리고 애초에 로드리가 굳이 내려가서 볼 배급을 하지 않더라도 맨시티의 수비 라인이 워낙에 패스를 잘하다 보니까 이런 장면도 나옵니다. 맨시티의 수비 라인이 뒤쪽에 수비 라인을 만들고 있고 로드리가 상대 수비에 밀집한 지역으로 들어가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수비 라인에서 로드리에게 먼저 패스를 보내주고, 그리고 이렇게 로드리가 순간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이유가 뭐 포든이라던가 주변에 맨시티의 창의적인 선수들이 많다 보니까 다른 선수들에게 수비가 붙어 있을 때 로드리가 수비형 미드필더 자리에서 한 칸 올라오면서 좋은 공간을 차지를 하는 거죠. 그리고 순간적으로 로드리가 올라오다 보니까 로드리에 대한 마크맨이 없는 상황이 만들어지고 여기서 로드리가 패스를 받습니다. 그리고 패스를 받자마자 어떤 모습이 나오냐면 볼을 받아서 본인에게 수비가 어느 정도 쏠리는 순간 뛰어들어가는 선수에게 스루 패스를 받아서 찔러주는 장면이 나와요. 이런 연결고리가 되는 플레이 자체도 워낙에 이제 맨시티에는 미드필더 라인에 창의적인 선수가 많고 위협적인 선수가 많다 보니까 예를 들면 뭐 데브라이너라던가 베르나르도 실바, 뭐 포든이 나올 땐 포든, 뭐 이런 선수들에게 수비가 붙어 있을 때 로드리가 타이밍을 보다가 순간적으로 올라와서 이 공간으로 들어오고, 그리고 이 공간으로 들어왔을 때 패스를 공급하는 이런 능력까지 갖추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로드리의 가장 큰 장점은 경기장을 넓게 넓게 쓰는 전환 패스를 매우 잘해주죠. 그러니까 아무래도 앞쪽에 뭐 홀란드부터 데브라이너, 뭐 오른쪽 왼쪽에 도쿠와 사비우 등등등 여러 공격수들이 있다 보니까 상대 수비가 내려가 있을 때가 특히나 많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로드리가 한 칸 뒤로 빠져서 맨시티가 공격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건 상대가 밀집해 있기 때문에 좌우 측면으로 얼마나 빠르게 전환 패스를 보내줄 수 있느냐잖아요. 그래서 예를 들면 왼쪽에서 공격이 진행될 때 상대 수비가 아무래도 맨시티의 선수들을 향해서 순간적으로 한쪽 측면 쏠릴 때 로드리가 다가가서 볼을 받아주고 볼을 받자마자 반대편으로 전환 패스를 넣어주는 이런 모습들이 맨시티의 경기를 보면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 이 장면을 보면 맨시티가 상대 수비가 밀집해 있는 상황에서 한쪽 측면에서 공격을 전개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공격을 전개하다가 상대 수비가 한쪽 측면으로 워낙에 밀집한 수비를 만드는 순간 아무리 맨시티라도 이 공간에서 공격을 만들어내기가 더 이상 힘들어요. 그러면 로드리에게 빠르게 패스를 보내주고 로드리가 볼을 받자마자 반대편으로 볼을 건네줍니다. 맨시티의 선수들이 워낙에 개인 기량이 좋은 선수들이 많다 보니까 넓은 공간이 형성되었을 때 그 공간으로 패스가 넘어가기만 하면 선수들의 개인 역량이 극대화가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장면에서도 로드리가 볼을 잡자마자 한쪽 측면에 수비가 쏠려 있을 때 반대편 공간으로 정확하게 패스를 떨어뜨려주면서 반대편 공간을 맨시티가 활용할 수 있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패스가 들어가면서 완전히 측면을 무너뜨린 다음에 결정적인 크로스가 올라오는 이런 장면을 볼 수가 있고요. 이 장면도 마찬가지죠. 이 장면도 상대 수비가 중앙에 쏠려 있을 때 로드리가 볼을 잡자마자 좌우 측면으로 쭉쭉 패스를 뿌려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장면에서는 오른쪽에서 뛰어나가는 도쿠에게 한 번의 패스를 보내주고요. 이 패스가 들어가니까 측면 지역에서 도쿠가 빠르게 이 공간을 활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측면 지역에서 빠르게 패스가 넘어가다 보니까 수비가 끌려 나오면서 순간적으로 상대 수비에 공간이 발생을 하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러면 맨시티가 뒤쪽에 있는 선수들이 이 공간을 향해 뛰어들어가면서 상대 수비의 균열을 일으키는 거거든요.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로드리가 이제 이렇게 방향 전환을 너무나 잘해주기 때문에 상대 팀들이 로드리의 방향 전환을 계속 주시하고 있어요. 그러면 로드리가 단순히 롱패스만 잘하는 게 아니라 공격을 조립하는 과정에서 이런 움직임들을 역으로 이용해서 스루 패스를 찔러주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 로드리의 센스가 사실은 맨시티가 공격을 할 때 수비 라인이나 미드필더 라인에서 공격 지역으로 전달을 해주는 이 패스의 퀄리티가 상대가 예측할 수 없는 타이밍에 자주 나오는 편이거든요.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왼쪽에서 공격을 하다가 로드리에게 볼이 넘어갔어요. 그러면 모든 선수들이 반대편을 바라보고 있고 상대 선수들도 당연히 뛰어들어갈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면 로드리가 오히려 상대가 반대편으로 달려나가는 순간 순간적으로 이 사이 공간으로 스루 패스를 찔러주는 이런 장면들을 꽤나 많이 볼 수가 있죠. 이 장면에서 로드리가 볼을 후방에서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좌우 측면에 넓게 퍼지는 공격수들이 있죠. 특히나 이 오른쪽에 있는 도쿠가 공간을 향해서 뛰어들어가고 있으니까 로드리가 볼을 잡자마자 상대 수비는 반대편에 있는 방향전환 패스를 견제를 하기 때문에 측면으로 끌려나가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이 다음 장면을 보면 로드리가 볼을 잡았을 때 도쿠가 공간으로 뛰어들어가니까 순간적으로 수비가 도쿠를 향해 약간 끌려가고 있습니다. 근데 그 순간 로드리가 반대편을 바라보는 척을 하다가 순간적으로 이 사이 공간으로 뛰어들어가는 선수에게 패스를 딱 찔러줘요. 그러다 보니까 상대 수비가 완전히 속아서 로드리에게 속으면서 이 공간으로 맨시티가 아주 좋은 패스가 공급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이 패스를 받아서 결정적인 슈팅 찬스를 맞이하는 이런 장면을 볼 수가 있는 거거든요. 이 장면뿐만 아니라 이 장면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장면도 왼쪽에서 공격이 진행되다가 상대 수비에 가로막혀서 로드리에게 패스가 넘어갔어요. 그리고 로드리가 반대편으로 뛰어들어가는 선수에게 방향 전환을 할 것으로 모든 선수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로드리가 방향 전환을 하지 못하도록 상대 수비가 달려들면서 로드리의 반대편 공간을 순간적으로 막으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 다음 장면을 보면 로드리가 볼을 잡았을 때 반대편으로 방향 전환을 할까봐 상대 선수들이 방향 전환을 하는 코스를 막으려고 해요. 그런데 여기서 로드리가 오히려 이것을 역으로 이용하면서 상대가 로드리의 반대편 전환을 방해를 하니까 오히려 방향 전환을 하지 않고 달려오는 것을 역동작으로 이용하면서 오히려 드리블 돌파를 시도합니다. 그래서 한 명의 선수를 로드리가 돌파를 하는 데 성공을 하고요. 순간적으로 돌파를 하다 보니까 상대 수비가 로드리의 롱패스 경로를 막으려고 나오다가 순간적으로 돌파를 허용하죠. 여기서부터 수비가 순간적으로 예측을 못하는 플레이다 보니까 흔들리기 시작하고 여기서 로드리가 가운데로 들어오니까 상대 수비가 로드리에게 쏠리기 시작을 해요. 그리고 그 순간 로드리가 본인에게 수비가 쏠릴 때 수비수들을 본인에게 끌어당겨 놓고 뛰어들어가는 포든에게 결정적인 패스를 찔러줍니다. 그리고 여기서 포든이 득점을 만드는 장면을 볼 수가 있었는데 이런 것처럼 로드리가 단순히 수비형 미드필더 자리에서 수비를 안정화시키는 이런 역할을 넘어서서 그리고 이제 볼을 받은 다음에 안정적인 후방 빌드업, 그 이후에 미드필더에게 패스를 건네주는 이러한 역할을 넘어서 기본적으로 맨시티가 공격을 할 때 공격의 방향성을 정해주고 그리고 상대가 예측하지 못하는 패스를 공격수들에게 공급을 해주면서 공격수들이 본인들의 개인 역량을 발휘할 수 있게끔 만드는 플레이들을 너무나 잘해주거든요. 그래서 로드리가 이 경기 전체를 관장을 하는 스타일이기도 하고요. 그러다 보니까 맨시티의 경기력에 아주 큰 영향력을 줄 수밖에 없는 거죠. 예를 들어 뭐 이런 장면도 맨시티가 공격을 하다가 순간적으로 상대 수비가 밀집하고 있는 장면이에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알바레스의 슈팅이 상대 수비수의 몸을 맞고 로드리에게 떨어지거든요. 근데 워낙에 수비수가 완전히 밀집해 있는 상황인데 이때 로드리가 경기장을 이미 주변을 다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볼이 본인에게 떨어지는 순간 볼을 받자마자 상대 선수들이 없는 측면으로 바로 방향전환 패스를 넣어줘요. 이게 로드리가 애초에 모든 선수들의 위치를 다 파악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다음 장면을 보면 로드리가 바로 원터치로 돌려놓으면서 비교적 넓은 공간에서 맨시티가 공격을 다시금 시작할 수 있는 이런 장면을 만들어주거든요. 순간적으로 본인이 뛰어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라던가 적절한 상황이 나왔을 때 공간으로 뛰어들어가서 득점을 만드는 장면도 많이 나오죠. 특히나 맨시티의 선수들이 워낙에 이제 영향력이 높은 선수들이 많다 보니까 예를 들어 이 장면을 보면 오른쪽에서는 포든, 왼쪽에서는 알바레스 뭐 이런 선수들이 뛰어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오른쪽 측면에서도 한 선수가 뛰어들어가고 있죠. 그리고 왼쪽에서 계속 이제 맨시티의 공격수들이 모두 이제 뛰어들어가다 보니까 상대 수비수들이 맨시티의 선수들을 모두 체크를 하고 있어요. 특히나 로드리가 중앙에 있을 때 로드리의 왼쪽과 오른쪽에 있는 선수들이 수비수들을 붙잡고 있죠. 그 순간 로드리가 요 가운데 공간으로 뛰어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장면에서는 측면으로 뛰어들어가는 선수에게 패스가 들어가는 상황인데 이때 측면으로 패스가 넘어가는 순간 워낙에 맨시티의 공격수들을 상대 수비수들이 계속 마크를 하고 있다 보니까 순간적으로 뒤에서 올라오고 있는 로드리를 놓쳤습니다. 그래서 측면에서 크로스가 올라올 때 로드리가 요 공간으로 들어와서 패스를 받은 다음에 득점을 만들어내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그러다 보니까 지난 시즌 프리미어리그에서도 8골과 9개의 어시스트를 기록하는, 사실 수비형 미드필더로서 이런 수치가 나오기가 쉽지 않잖아요. 그런데 로드리가 수비형 미드필더 자리에서 뛰면서 8골과 9개의 도움, 총 17개의 공격 포인트를 기록한다. 이런 이제 모습을 보여준다는 것 자체가 왜 로드리가 수비형 미드필더 자리에서 뛰면서도 발롱도르 후보에 오를 수가 있는지를 보여준 지표인 건데, 이런 로드리가 없다면 당연히 이번 시즌 맨시티의 경기 운영 자체가 어려워질 수밖에 없고요. 물론 시즌 초반에 로드리가 없는 상황에서 코바치치를 수비형 미드필더로 기용을 하면서 사실은 좋은 모습들을 맨체스터 시티가 보여줬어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맨시티에서 로드리가 없을 때의 문제는 당연히 클 수밖에 없다. 아스날처럼 정말 수비를 잘하는 팀을 만났을 때, 밀집 수비를 만났을 때는 로드리의 아까 설명드렸던 좌우 반대편 전환이라던가 로드리의 움직임에 따른 맨시티의 공격 구조가 바뀐다거나 아니면 로드리가 방향 전환을 하는 척을 하면서 순간적으로 연결고리의 역할을 하면서 찔러주는 패스가 순간순간 들어간다는 거, 이런 것들 하나하나가 사실은 로드리의 패스 한 번으로 상대의 밀집 수비가 무너지거나, 로드리가 아무래도 살짝 뒤쪽에 있다가 뛰어들어가다 보니까 상대 수비 입장에서는 로드리의 움직임을 체크를 순간적으로 못하면서 무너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근데 이러한 로드리의 역할을 할 수 있는 선수가 지금 현재 사실 뭐 전 세계에서 찾기도 힘들고, 이제 과르디올라 감독이 로드리가 없을 때 로드리의 역할을 이제 선수로 대체하는 것이 아니라 전술적으로 어떻게 로드리가 없을 때 맨시티가 상대 수비를 무너뜨릴 수 있을지, 안정적인 후방 빌드업과 공격 작업을 가져갈 수 있을지, 이런 것들을 얼마나 많이 고민해 오느냐가 맨시티에게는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싶네요. 그리고 이 로드리의 십자인대 부상, 그리고 이번 시즌 아웃은 정말 로드리가 최고의 절정에 올라 있었기 때문에 로드리의 플레이를 보지 못한다는 것 자체가 매우 아쉽고, 그리고 이번 시즌 프리미어리그 우승 판도에 이 로드리의 부상이 아마 매우 큰 영향을 줄 수 있는 그런 변수가 시즌 초반부터 발생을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